안녕하세요. 벨리굿 임성미입니다. 저번에 배웠던 기본 동작들 많이 연습해 보셨나요? 저번 주에는 제가 힙으로 하체로 하는 기본 동작을 알려드렸다면 오늘은 상체 위주의 기본 동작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선 천천히 한 번씩 따라 해보세요. 오늘 배울 동작 이름은 가슴 서클이라는 동작이에요. 가슴을 동그랗게 돌려주는 동작인데요. 우선은 저희 어, 저번 주에 배웠던 기본 동작 잡아주시고요. 근데 오늘은 상체 위주의 그런 운동을 하기 때문에 손을 여기 골반 앞에 잡아줄 거예요. 우선 가슴을 위로 up, 그리고 가슴을 오른쪽, 가슴 down, 가슴 왼쪽. 한 번 더 가슴 위로 up, 오른쪽, down, 왼쪽. 연습할 때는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위로 쭉, 오른쪽으로 보낼 때는 최대한 오른쪽, 최대한 down, 최대한 왼쪽으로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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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찍어주는 연습을 하셔야지 나중에 원을 서클을 돌릴 때 그 원이 좀 더 크고 예쁘게 돌아가실 거예요. 카운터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좀 더 빨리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이 네 점을 연결을 해서 제가 원을 그려볼게요. 원, 투, 쓰리, 포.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가슴 위로 up, 반대쪽으로 왼쪽, 가슴 down, 가슴 오른쪽, 위로 up, 왼쪽, 아래로 오른쪽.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이 네 점을 또 한번 제가 연결을 해서 서클을 돌려볼게요. 원, 투, 쓰리, 포. 이번에 배웠던 거는 가슴 서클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 배울 거는 상체 서클이라는 동작이에요. 지금 가슴 서클은 가슴이 이렇게 돌았잖아요. 네, 이번에 상체 서클은 이렇게 맷돌 돌아가듯이 몸을 이렇게 이 등 근육, 여기 옆구리, 여기 외복사근이라고 하죠. 이 근육들이 되게 많이 자극이 돼요. 그래서 몸매 예쁘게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조금씩 한 번씩이라도 돌려주시거나 좀 잡아주시면 몸매가 많이 예뻐지실 거예요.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가슴을 흔드는 가슴 쉼이라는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우선은 기본 자세 잡는데요. 기본 자세에서 맨 처음에 배웠던 것처럼 팔을 옆으로 쭉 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어깨를 오른쪽부터 앞으로, 다음에 왼쪽을 앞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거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이걸 좀 더 빨리, 이게 더 익숙해지시면 더 빨리. 이게 어깨를 흔들면 가슴이 저절로 흔들리거든요. 가슴을 막 흔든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깨가 흔들려서 가슴이 흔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왼. 저희가 지금 배운 이 가슴 쉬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텝으로 같이 앞으로 갈 때, 뒤로 갈 때, 아니면 웨이브를 하면서도 쓸 수 있는 동작이에요. 우선은 지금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기본 동작을 배우고 있지만 나중에는 좀 회차가 지나다 보면은 저희가 그동안 배웠던 거를 응용을 하고 합쳐서 좀 더 멋있는 동작, 이런 응용된 동작도 배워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